안녕하세요. 박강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분석작업 중에서도 데이터 표 기능에 대한 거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자, 이 기능 역시나 가상분석의 하위 메뉴고요. 주의하실 거는 표가 문제지에 제시가 될 거예요. 자, 그때 행과 열이 무엇인지만 구분할 줄 아시면 클릭 두 번이면 끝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쉽게 배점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화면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오프라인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행하고 열이 구분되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자, 이거는 엑셀 시트 생각하시면 좀 편하게 접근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화면 보시면 1, 2, 3, 4, 5, 6, 7, 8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것들, 수치 데이터들 뭐라고 해요? 행이라고 하잖아요. 자, 반대로 A, B, C, D, E, F, G 이렇게 넘어가는 것들, 알파벳들 뭐라고 불러요? 열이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자, 이걸 그대로 표에 적용시켜 주시면 되는 건데요. 자, 먼저 대출 금액 봐주시면 얘 몇 행에 다 들어있어요? 3행에 다 들어있죠. 그죠? 3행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금 대출 금액은 행 방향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상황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연 이율을 볼게요. 자, 연 이율은 지금 현재 F열에 다 들어있죠. F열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연 이율은 지금 현재 열 방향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어렵지 않으시죠? 지금부터는 관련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내일은 컴퓨터활용능력 실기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2급은 125페이지, 1급은 137페이지 출제형 1번 문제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자, 데이터 표 기능을 이용하여 표 1의 대출금 상한 영역을 참조하여 대출 금액과 연이율 변동에 따른 월 상환액의 변화를 다음 영역에 계산을 해서 표시를 해라 했습니다. 먼저 문제를 이해를 좀 해보자면, 자, 연 이율이 6.5%고 기간이 2년이고 대출 금액이 500이면 월 상환액이 22만 2,731원이래요. 자, 근데 만약 대출금이 이렇게 변경이 되고 연 이율이 이렇게 변경이 되면 당연히 월 상환액도 바뀔 거잖아요. 그게 어떤 식으로 변해가는지가 궁금하니 해당 영역에 표시를 좀 한번 해줘라 에 해당하는 문제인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지를 봐주시면 아시겠지만 월 상환액을 표시하라고는 했지만 월 상환액을 어떻게 구하는지 공식이 나와져 있질 않아요. 자, 그래서 화면을 봤더니 이미 월 상환액이 들어있죠. 그럼 이걸 어떻게 구했지? 라고 클릭을 해서 보시면 상단 수식 입력줄에 이렇게 공식이 들어있게 돼요. 자, 이 공식을 어떻게 구했지는 중요한 부분이 아니에요. 자, 우리는 이 공식대로만 작업을 해주시면 무조건 월 상환액이 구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공식을 그대로 물어다가 사용을 할 건데, 자, 이걸 어디다 물어올 거냐? 자, 우리 누워있는 거 행, 서 있는 거 열이에요. 자, 행과 열이 교차하는 지점을 보시게 되면 비워져 있는 셀이 하나가 있어요. 자, 이 비워져 있는 교차 셀에 상단에 있는 요 공식을 그대로 물어다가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때 주의하실 건 절대 셀 복사를 하시면 안 돼요. 자, 셀 복사를 하시게 되면 지금 현재 셀 참조가 어떤 상태예요? 상대 참조 상태잖아요. 자, 상대 참조 상태가 되게 되면 셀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하시게 되면 셀 값이 바뀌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형태의 수식 결과가 나오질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입니다. 수식 복사를 하셔서 수식 자체를 붙여넣기를 하셔야지 셀 복사를 하시면 안 돼요. 자, 무슨 말인진 지금부터 풀어볼게요. C의 6번 셀을 잡고 컨트롤 C 한 상태에서 교차 셀에 컨트롤 V 하시게 되면 여러분 값 달라지는 거 보이시죠? 참조가 바뀌어요. 상대 참조 상태니까 당연히 변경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건 내가 원하는 형태의 공식 결과가 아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입니다. 자, 절대 셀 복사하지 마시고요. 자, 수식을 아예 긁어 잡으셔야 돼. 수식 입력줄에 클릭, 커서 삽입을 하셔서 클릭 드래그 블럭을 잡으세요. 수식 자체를 복사를 하시는 거예요. 자, 컨트롤 C. 자, 다음 이 상태에서 셀이 활성화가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임의의 셀을 찍어버리시게 되면 참조한다고 생각해서 값이 바뀌어버려요. 자, 이러면 당연히 속상해지겠죠. 그럴 때는 나 복사 다 했어 에 해당하는 게 ESC 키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ESC 키 눌러서 해제해 주시고 내가 붙이고자 하는 교차 셀을 잡고 컨트롤 V 해주시게 되면 자, 그때는 참조가 바뀌지 않아요. 자, 수식을 가져왔으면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자, 수식부터 월상환액이 표시가 될 빈 셀 범위 끝까지 블럭 잡아주시고요. 자, 상단 데이터 탭입니다. 자, 우리 분석 기능은 죄다 데이터 탭만 사용해요. 가상 분석을 들어가시면 하위 메뉴 중에 데이터표가 있을 거예요. 자, 클릭해 주시면 굉장히 단순한 형태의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자, 행이라는 건 뭐다? 자, 우리 지금 대출 금액이 몇 행? 3행에 누워 있어요. 그래서 행에 해당하는 건 대출 금액의 원본을 찍어 주시는 거예요. 원본을 C의 5번 셀. 자, 같은 방식으로 열이라는 건 우리 연 이율이 F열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열에 해당하는 원본, 연 이율을 열 입력 셀에 찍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누워있는 대출 금액의 원본, 서있는 연 이율의 원본입니다. 자, 그대로 확인해 주시게 되면 이 공식에 맞춰 남은 빈칸 월상환액은 엑셀이 표시를 해줄 겁니다. 두 번째 문제 계속 같이 볼게요. 자, 데이터표 기능을 이용하여 표 1의 감가상각의 계산 영역을 참조해서 수명 연수와 잔존가치의 변동에 따른 감가상각액의 변화를 다음 영역에 계산하자 했습니다. 이번 문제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입 가격이 480만 원인 복사기가 있는데 자, 그게 최대 5년 정도를 사용할 수 있다나 봐요. 근데 이게 잔존가치가 200만 원짜리고 감가상각은 연당 56만 원씩이 감가가 될 거래요.
근데 이 경우도 수명연수가 길어질 수 있겠죠. 자, 반면에 잔존가치가 줄어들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감가상각액이 매년 얼마가 발생하는지가 궁금하니 계산을 한번 해줘봐. 자, 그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번에 구해줘야 되는 건 감가상각액이죠. 자, 근데 문제에 공식이 없어요. 근데 화면에 있는 감가상각액을 찍어봤더니 어떤 식으로 작업을 했는지 공식이 들어있잖아요. 자, 이 공식을 그대로 물어다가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라고요. 자, 누워있는 행이에요. 수명연수. 자, 서있는 열입니다. 잔존가치. 행과 열이 교차하는 지점에다가 공식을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을 해주시는데 셀 참조 아니었어요. 셀 잡고 상단 수식 입력줄에 클릭, 커서 삽입하시고요. 클릭 드래그 블럭 잡으세요. 자, 컨트롤 C 해놓고 자, 그대로 찍어버리시면 참조가 바뀌어서 속상해집니다. 자, ESC 키 눌러서 나 복사 다 했어 얘기해 주시고 교차 셀에 컨트롤 V 해주시면 공식 그대로 물려왔을 거고요. 공식 물어왔으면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자, 공식부터 남은 빈 셀 범위 끝까지 블럭 잡아주시고 자, 우리 상단 데이터 가상 분석의 데이터 표 기능 사용하겠습니다. 자, 행이라는 건 뭐다? 누워있는 거. 자, 우리 지금 수명 연수가 이 행에 누워 있어요. 그래서 행이라는 건 수명 연수에 해당하는 원본을 찍어주시는 거고, 자, 열은 잔존가치죠. 자, 지금 F열 안에 잔존가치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잔존가치에 해당하는 원본, 즉 200만원 원본을 찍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대로 확인해 주시게 되면 수명연수가 바뀌고 잔존가치가 바뀌었을 때 감가상각액은 데이터 표 기능이 계산을 해줄 건데, 자, 이런 식으로 화면과 같이 샵 표시가 뜨는 경우가 간간히 있어요. 자, 이건 왜 그러는 거예요? 열 너비가 좁을 때 이런 표시가 뜨게 되거든요. 자, 이때는 그냥 두셔도 감점 전혀 없어요. 자, 근데 나는 조금 거슬립니다 하시는 분들은 열 너비 넓혀 두셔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넓히지 않으셔도 감점 없어요. 그냥 넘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2번 문항이었고요. 자, 이어 3번 볼게요. 3번은 약간 변형된 형태의 문제인데요. 지금 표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은 있어요. F열 안에 지금 연 이율은 다 들어있죠. 자, 근데 행이 없죠. 행 데이터가 없어요. 이럴 수도 있어요. 열만 있을 수도 있고 행만 있을 수도 있어요. 있으면 있는 것만 가지고 작업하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데이터 표 기능을 이용하여 표 1의 대출금 상환 영역을 참조하여 연이율 변동에 따른 월 상환액의 변화를 계산을 해라 했어요.
그럼 우리는 당연히 월 상환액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자, 셀을 찍어봤더니 공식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걸 그대로 물어다가 사용을 할 건데 문제는 이번엔 행이 없다 보니까 교차 셀이 없잖아요. 그죠? 자, 이럴 때는요. 자, 데이터가 표시가 될 범위에 맨 처음 셀을 교차 셀 대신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셀에 그대로 붙여넣기 할게요. 자, 해당하는 셀을 선택해 주시고 상단 수식 입력줄에 클릭, 커서 집어넣어서 자, 클릭 드래그 블럭 잡아다가 컨트롤 C 복사해 주시고요. 나 복사 다 했어. ESC 키 눌러주시고 범위가 표시가 될 영역에 맨 처음 셀에 컨트롤 V 해줄게요. 자, 그러면 수식 가지고 왔으니 자, 지금부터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죠. 자, 수식부터 자, 남은 표 범위를 다 훑어잡아 주시는 거야. 수식부터 남은 표 범위를 다 훑어잡아 주시고 자, 데이터의 가상분석, 데이터 표 기능 선택해 주세요. 자, 이번엔 뭐가 없어요? 행이 없죠. 없으면 비워 놓으시면 돼요. 자, 열에 해당하는 건 우리 지금 연이율이 F열 안에 들어있었어요. 자, 그래서 F열에 해당하는 연이율 원본을 찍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대로 확인해 주시게 되면 나머지 계산은 데이터 표가 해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시면 데이터 표 기능의 모든 문제 해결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